반갑습니다. 키릴남편입니다. BR 10점대가 탑방으로 가기 직전 레벨이고 꿀템도 많아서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. 문제는 이후에 탑방으로 올라오시는 분들 중에 탑방 필수 스킬을 익히지 않고 와서 상대방의 캐스키를 뽑아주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꼭 익혀야 하는 기술이 있습니다. 바로 약점 사격입니다. 당장 레퍼드 EA4만 해도 대7이나 T80에 콩딱 떡칠해 둔 거 못 뚫습니다. BR 10점대에도 상대방 관통하기 힘든데 탑방에 가면 더 심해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약점 사격을 연습해야 하는 겁니다. 이 영상을 보면 당신도 부분과 레퍼드 EA7을 아무것도 못하는 암컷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약점 사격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. 현대 MBT들은 복합 장갑과 기술 발전으로 방어력이 극도로 올라갔습니다. 내 전차만 떡장갑이면 좋을 텐데 문제는 상대방도 떡장갑이란 겁니다. 따라서 현대 MBT를 전면에서 관통하기 위해선 약점 사격이 필수적입니다. 이제 전차의 약점에 대해 알아봅시다. 첫 번째 약점은 전차를 무력화할 수 있는 중요 부품이 있는 곳입니다. 전차의 주무기인 주포가 그것입니다. 전차의 주포는 어떻게 부숴야 할까요? 한 가지 상상을 해봅시다. 당신은 상하이조입니다. 심형을 고자로 만들어야 하죠. 심형을 고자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바로 야추를 잘라버리거나 랄브를 없애는 것이죠. 전차도 이와 똑같습니다. 포신을 부수거나 약실을 부수는 겁니다. 포신과 약실 중에 무엇을 부술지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. 둘 중에 하나만 파괴되면 상대방은 주포를 쏠 수 없으니까요. 상대방이 벽 뒤에 숨어서 주포만 내밀고 있으면 주포를 쏘면 될 것이고, 상대방을 정면에서 만났다면 포신과 약실이 있는 포방패를 때리면 그만입니다. 이렇게 상대방의 주포를 고장내 무력화시키면 상대방은 아무것도 못하는 연약한 암컷 전차가 됩니다. 단 자체에 탑승한 조종수와 엔진은 살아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연막을 뿌리고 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얇은 장갑을 노리는 것입니다. 현대 MBT는 차체와 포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둘을 연결하는 포탑링은 장갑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포탑링을 쏘면 상대 전차는 포탑을 돌릴 수 없고 포탑에 탄 승무원이나 주포 약실을 부술 수 있습니다. 상대 전차에 매우 치명적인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대부분은 두께가 얇기 때문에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. 다음 약점으론 차체 하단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날탄으로 쑤셔 넣으면 조종수와 엔진을 거의 확정적으로 파괴할 수 있고, 차체에 탄약을 싣고 다니는 전차들은 유폭으로 원콤을 낼 수 있습니다. 소련이나 중국 같은 동구권 전차들은 자동 장전 장치까지 파괴할 수 있죠. 단, 상대방이 주포로 반격할 수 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. 만약에 전차를 전면에서 만났다면 적의 정중앙을 쑤시거나 소련 전차의 경우 가랑이를 쑤십니다. 전차를 측면 혹은 후면에서 만났다면, 즉 후면은 기본적으로 장갑이 얇기에 측면은 차체 중앙에서 조금 앞, 후면은 차체의 엔진룸을 쏘면 원콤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알아본 약점 사격을 체화시켜서 갑툭튀에도 상대방을 한 번에 무력화시켜야 합니다. 이를 위해선 BR 10점대부터 꼭 약점 사격을 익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